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
Merry Christmas, everyone!
까꿍.
작품 뽐내기!
을지초 이 학년 심윤정 친구가 보내준 크리스탈 pop it 정말 멋있지 않나요? 이번에는 초등학교 일 학년 박예찬 친구가 보내준 합체 로봇 정말 멋지지 않나요?
모두 축하해요.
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, 지나쌤이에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오늘은 이렇게 아래에 있는 부분이 빨간색, 모자도 빨간색이죠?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어서 빨간색을 위에 두었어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치기. 그리고 가운데 선이 이렇게 세로로 올 수 있도록 돌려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또 펼쳐주기. 우와, 또 선이 생겼죠? 이제 종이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돌려놓고 반으로 또 접을게요. 그리고 다시 또 펼쳐주세요. 우와, 선이 또 생겼네요. 이제 이 선을 이렇게 가운데로 돌려놓고 또 한번 반으로 접을게요. 그리고 또 펼치기. 우와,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? 자, 이제 종이를 이렇게 네모로 돌려놓고 가운데 표시선이 있을 거예요. 이 표시선에 아래에 있는 부분이 딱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볼게요. 그리고 펼치고 또 이렇게 선이 하나가 생겼죠? 이 선을 세로로 돌려놓은 다음에 가운데 또 표시선이 있는 걸 여기 아랫부분 이, 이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줄게요.
그 다음 펼치기. 우와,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? 자, 이제 이렇게 색종이를 돌려놓을 건데요. 지금 보면은 위에는 큰 다이아몬드, 아래는 작은 다이아몬드가 있을 거예요. 이 상태로 맞춰줘야 돼요. 그 다음은 여기 아랫부분을 조금 자세히 볼게요. 이 아랫부분을 여기 뾰족한 부분을 들어서 여기 가운데에 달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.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 여기 뾰족한 부분이 이 가운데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. 한 번 더 펼치기. 또 뾰족한 부분이 지금 생긴 표시선 여기에 닿을 수 있도록 또 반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이제는 펼치지 않고요. 여기 아랫부분이 이 선에 닿을 수 있도록 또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한 번 더 위로 올려서 이 상태에서 위로 올려서 꾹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은 뒤로 뒤집기. 자, 뒤로 뒤집었을 때 아래에 있는 부분이 방금 접은 부분, 위에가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은 이렇게 표시선이 하나가 들어가 있죠. 이 부분을 살짝 손으로 들어서 지금 이 표시선을 따라서 그대로 살짝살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은 따로 접지 않고 왼쪽에 있는 이 표시선 있죠? 이 표시선을 따라서 왼쪽 부분도 들어서 그대로 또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가운데 부분이 이런 식으로 부풀어 올라가겠죠? 그때 양옆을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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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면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까지 쭉 눌러줘야 돼요. 쭉쭉쭉. 여기 사이랑 이 왼쪽 사이까지도. 그래야 모자가 뾰족하게 만들어질 거예요. 그 다음 주변도 한번 쓱 눌러주고요. 여기 부풀어 오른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주게 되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. 자, 그러면 그때 여기 있는 끝에 있는 뾰족한 부분이 이 아래에 닿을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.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반으로 접어주기. 그리고 끝에 있는 부분을 살짝만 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줄 거예요. 내가 많이 내리게 되면은 눈 부분이 커지게 되죠? 여기가 얼굴을 그려줄 건데 산타 얼굴이에요. 그래서 너무 많이는 내리지 말고 살짝만 눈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만 이 안에가 보일 수 있도록 내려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뾰족한 부분이 이 아래쪽에 올 수 있도록 한 번 더 올려줄 건데요. 우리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 때는 어, 되도록이면 여기 얼굴 있는 부분 있죠? 이 눈이 보이는 부분이랑 비슷하게, 이게 요만큼이니까 위에 부분도 비슷하게 공간을 잡아주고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접을 때는 가운데 있는 표시선이 모두 다 일직선이 될 수 있으면 더 예쁜 산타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? 이 뾰족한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위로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기. 자, 그 다음은 얘를 뒤로 뒤집어 주세요. 뒤로 뒤집기. 가운데 표시선이 있죠? 이 표시선을 따라서 오른쪽 끝에 있는 걸 이렇게 반으로 내려 접을 거예요. 한번 또 왼쪽 끝에 있는 걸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기.
두 번. 자, 그 다음은요. 여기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 있죠. 이 벌려지는 쪽, 이쪽을 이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. 너무 가운데 표시선에 딱 맞게 세모로 접게 되면은 얘를 만약에 이렇게 접어요. 그러면 얼굴 보여줄게요. 산타가 뾰족한 모자를 갖고 있는 산타로 변신할 거고요. 만약에 내가 여기 부분을 딱 표시선에 맞지 않고 조금만 살짝 옆으로 이런 식으로 모자 위까지 끝까지 접어주지 않는다면 돌렸을 때 약간 얼굴이 이렇게 있는 산타가 되겠죠? 그래서 내가 만약에 원하는 산타가 뾰족한 산타, 뾰족한 모자를 갖고 있는 산타라면 이렇게 접어주면 되고요. 더 많이. 그게 아니고 약간 귀여운 산타를 접고 싶다면 살짝만 접어주면 돼요. 오른쪽 부분부터 살짝만 접어주기. 종이가 엄청 많이 겹쳐 있어요. 정말 여러 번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왼쪽 부분도 또 똑같이 여기 한 면을 들어서 이렇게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끝에 있는 부분 있죠? 이 끝부분을 여기 딱 닫았을 때 이 선이 있어요. 이 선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. 꾹꾹 눌러주고요. 꾹꾹꾹. 그리고 살짝 살짝씩 펼쳐주세요. 그 다음 뒤집으면 짜잔! 이렇게 세워지기도 하고요. 앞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눈이 없죠? 눈이랑 입이 없어요. 펜 준비. 살짝만 펼쳐서 눈을 그려줄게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세워주면은 짜잔! 귀여운 크리스마스 산타 완성!
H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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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! Merry Christmas, everyone!
까꿍.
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.